뉴욕은 산업도시예요. 어, 여기 산업도시고, 어, 저, 워싱턴은, 어, 행정문화, 아, 행정문화도시고, 어, 요렇게 돼 있는데, 뭐, 그걸 따지기 이전에 세계의 국제사회에, 어, 앞으로 행정을 봐야 되고, 국제사회에 이, 이걸, 그, 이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더 분리돼 갖고 있게 돼가 있죠. 어, 그리고, 어, 이 뉴욕만이 아니고, 어, 시카고도 있고, 뭐 여러 군데에 지금 분산해 놓은 것이 이것이 앞으로 인류에 좀 더 연결될 거예요. 미국은, 어, 한 나라의 도시가 아니고 모든 그 인류 사회의 신도시를 만들어서 이때까지는, 어, 환경을 만들어 놓은 거고, 앞으로 이걸 어떻게 운용하느냐는 미래가 달리가 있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앞으로 대한민국은 제일 늦게 인류에서 세상에 나온 나라예요. 이 나라가 어떤 역할을 할 거냐. 이게 뭐 수천 년 동안 노력을 했는데 밖으로 나온 거는 대한민국은 제일 늦게 나온 거예요. 어, 왜 그래 만들었냐. 이거는 지금 설명하기는 그렇고, 그 주인공은 제일 늦게 나타나는 거예요. 음. 우리가 할 일이 뭔가 아직 못 찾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세계의 할 일을 우리는 하기 위해서 자랐기 때문에 세계로 쳐다보지 않으면 우리 할 일이 없어요. 음. 어, 그래서 지금 이 유엔 앞에서 지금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는, 유엔은 세계 기구예요. 이걸 무대 삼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대 삼고, 어, 이 국제사회를, 어, 앞으로는, 어, 기획을 해야 되고, 어, 국제사회 앞으로 가는 기획을 우리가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 미래 기획. 아, 요런 것들이 앞으로 결국은 어디까지 가느냐? 인류 평화로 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 홍익 인간 사업이에요. 어, 홍익 사업이 인류 평화 운동이란 말이에요. 인류 평화 사업. 예, 인류 평화 사업 중에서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것들이 있을 뿐이지, 어, 요런 것들이 전부 다, 어, 이제 하나씩 하나씩 기획을 해서 이제 이루어가는, 어, 그것이 이제 후천시대죠. 이걸 보고 천지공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지구촌은 하나지 둘이 아니고, 우리가 성장할 때는 우리나라가 있었는 줄 알은 거지. 이 지구가 우리나라예요. 어, 이 생각을 안 하면 세계가 안 보여. 우리나라만 생각을 하면 세계가 안 보이고, 이 세계를, 이 지구촌을 하나로 우리가 놓고 앞으로 설계를 하고 우리가 혼신을 다 해야 되는 거지. 어. 내 자신을 불태워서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
여는 것들이 누가 이끌어주는 지도력이 안 나와서 그렇지. 응. 오늘 내가 여기서 축원을 올리면서 지금 무엇을 받았느냐 하면 이걸 믿든지 말든지 이 환경은 다 빚어놓고 기다리는데 아무도 여기 오지 않는다. 응. 환경은 다 빚어놓고 기다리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시작을 하겠노라고. 응. 그래서 명을 받은 거예요. 펼치거라. 이제는 펼치는 길만 남았다. 어, 어, 그래 명을 받은 거예요 지금. 어, 그래서 아까 눈물이 막 쏟아진 거예요. 우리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세계를 우리가 위해서 살아야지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면 안 돼 앞으로. 응. 그러면 우리 할 일을 하나도 안 한 게 돼가지고 천벌을 면치 못합니다. 이 우리는 유엔의 도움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대한민국은 완전 유엔 도움으로 우리는 이때까지 지켜왔고 성장해올 동안에 우리를 지켜줬어. 그럼 유엔의 의리를 갚아야 돼? 안 갚아야 돼? 유엔은 세계 기구예요. 근데 지금은 운용만 해오면서 환경만 만들어 놓은 게 되는데 누가 와서 유엔을 빛내줄 거냐? 이제 요게 남은 거죠. 유엔이 아직 빛이 못 났어요. 응. 이제는 유엔이 빛나도록 해주는 거는 우리 몫입니다. 왜? 우리가 그런 도움을 다 받아서 성장을 했거든요. 앞으로 유엔은 대한민국이 빛낼 것이고, 어, 이 사람이 앞장설 것이고, 어, 앞으로 유엔이 빛날 때 인류 평화는 옵니다. 우리가 뭘 따로 만들 게 아니고 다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다가 하나하나 이제 작업하면 돼요. 지혜가 안 열리면 세계가 안 보이고, 이제 지혜를 열어야 되는 대한민국. 이제 지식인들이 지혜를 열어가면서 세상에 어 이제 등장을 해야 되는. 응. 이때까지는 성장만 해갖고 기다리고 있는 거지. 누가 올 때까지. 미국도 마찬가지. 기본 성장을 해놓고 무대는 만들어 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누군가를 기다려. 그건 누군지 몰라. 어. 진짜 하느님의 일꾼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 기다려. 어. 저, 저, 저 유대인들도 여기서 기다려. 어. 세계인들이 전부 다 여기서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만 하면 돼요. 어. 그런 상황이니까 이 지금 앞으로 우리가 유엔을 다시 봐야 되고, 어, 앞으로 유엔에 우리가 무엇을 할까? 유엔 기구를 만들어 놓은 안에서 이걸 빛나게 해야만 빠르게 운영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유엔 안에 들어가면 전부 다 기구를 다 만들어 놨어. 모든 거, 어, 뭐 기구를 전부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걸 잘 살펴가지고 우리는 그쪽에 전부 다, 어, 이제부터 봉사해야 되고 우리를 불태워야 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는 좀 유엔이 멀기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응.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게 유엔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